음, 이 냄새 뭐야? 오빠, 향수 바꿨어?
사실은 오늘 좀 우리가 사귄 지 십오 년이 됐잖아.
응.
그래서 남다르게 뭔가 준비를 해봤어.
정말?
음.
아, 십오 년 만에 나 오늘 대접받는 날이구나.
드디어 오늘이 그날이야.
그날이 오늘이네.
당신은 나의 브이아이피니까.
응. 난 오빠의 브이아이피였는데, 저, 저거, 아, 나 아까 타자마자 이거 봤잖아.
음, 요거야, 요거. 요거. 네.
금은보화를 갖고 왔네, 우리 오빠가.
이야, 딱 써져 있잖아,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아, 요게 바로, 아, 세상의 모든 향을 담은 당신을 위한 향이야, 향.
어. 마법 상자라는 거지. 아, 이게 마법이네, 마법.
음.
이거 어떻게 사용해야 돼?
간단해. 여기 준비되어 있잖아.
응.
이게 앰플인데 화장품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향을 다 담았거든.
응. 응. 진짜? 응.
요거를 당신이 원하는 대로 섞어서 써도 되고 한 방울씩 써도 되고.
어. 그렇단 말이지. 나 느낌 딱 왔어. 이거 열면 되는 거야?
아우, 또 열려라 참깨.
아, 근데 우리 오빠 많이 열어봤잖아.
주문을 외워줘.
열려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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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는데.
열려라 뿅 <laughs> 거죠.
<laughs> 아, 열렸잖아. 열렸으면 된 거지.
아, 그렇지.
이거를 넣어준다는 거잖아.
음.
응.
내가 원하는 대로 한 방울 또는 두 방울 또는 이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두 방울.
응. 응. 나 오늘 두 방울을 넣겠어. 어머, 이거 내가 그 매장 앞에서 울었던 냄새네.
아하.
샤넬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이제 백 안 사주는 대신에 이거 사주는 거야?
아유, 백도 사주지.
아, 정말? 어, 너무 좋다, 이거.
쇼핑백.
느낌이 딱 왔는데 차에만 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쉽잖아.
응. 어디다 놔야 돼?
당신의 침실.
나의 침실.
당신의 배변 활동이 잘 이루어지게끔 화장실, 화장대, 현관.
아, 그치. 화장대, 현관, 그리고 우리 오빠 필요한 신발장. 어, 발에다가 딱 넣어놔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 어떤 곳에서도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방향제.
응. 응. 응.
그 앞에 브이아이피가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가 나라는 거잖아. 하, 오늘 우리 이거 당장 집에다 다 놓자.
앞으로 당신의 품격은
브이아이피.